안녕하세요, 말하기 친구들. 릴리예요. 릴리예요. 어. 릴리가 벌써 혜선이네 집에 온 지 이십칠 일, 벌써 한 달이 다 돼가고 있어요. <laughs> 그동안 이렇게 릴리는 털이 쪘답니다. 장모종이라서 그런지 털이 점점 가면 갈수록 더 복실복실해지고 있어요. 강아지 못지않게 사람을 좀 귀찮게 하는, 놀아달라고 항상 찡찡거리는 우리 캐초딩이 되었답니다. 안 놀아주면 손목이랑 <laughs> 발목이랑 다 물어요. 고양이들이 이빨이 나기 시작하면서 간지러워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자주 문대요. 그럼 그럴 때 뭐 손을 물면 손을 물지 말라고 일부러 막 입 안쪽으로 막 손을 막 넣으면 애가 놀래갖고 잘 안 넣게 되거든요. 그럴 때는 근데 계속 물려고 할 때는 이렇게 장난감으로 계속 놀아주면서 그 물고 싶어하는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줘야 된대요. 짠! 그래서 혜선이네 집에는 벌써 이렇게 장난감들이 막 있어요. 지금 이거 갈색인가?로 하나 더 있는데 회색인가 갈색인가로 하나 더 있는데 이걸 자꾸 물고 얼로 막 사라져서 얘가 이거 하나를 어디다 뒀는지 잘 모르겠어요. 막 어디 또 구석에 막 처박아놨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혼자 정말 잘 놀아요. 어, 어, 어디가? 야, 어디, 어디로 들어가? 까꿍. 아, 맞다. 그리고 제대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 더. 제가 이전 영상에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<laughs> 고양이 물은 생수를 먹이면 안 된다, 수돗물을 먹여야 된다, 뭐 이런 얘기가 많, 많았거든요. 그래서 수돗물로 바꿨는데 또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겨가지고 제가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동물병원에 전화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딱히 크게 둘 다 상관은 없는데 그냥 둘 다 신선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자주자주 갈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생수든 수돗물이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예예예예예. 자, 이렇게 애기들이 원래 엄청 쑥쑥 큰다고 하잖아요. 릴리가 아직 이제야 집에 온 지 한 달이 돼가는데 너무 정말 하루가 다르게 쑥쑥 무럭무럭 너무 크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야, 그거 먹지 마! 여튼 그래서 릴리의 영상을 좀 많이 많이 찍어놔야겠어요. 그리고 이번에 릴리가 저희 집에 온 지 한 달이 되는 것처럼 집에 온 지 한 달이 되는 것처럼 집에 와서 얼마 안 돼서 예방접종을 받았죠? 그래서 다음 이 차 예방접종을 받을 날짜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어구, 어구. 근데 그때 릴리가 저번에 일 차 예방접종을 받았던 그 영상에서 보면 동물병원에 가는 동안 고양이 케이지에서 엄청 뭔가 무서워하면서 계속 мя우먀우 엄청 울고 뭐 그런 걸 봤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동물병원에 가는 길이 조금이나마 덜 무섭도록 고양이 우주선 가방을 샀습니다. 에, 이름 맞나? 그래서 방금 제가 개봉을 했는데 영상이 안 돌아가고 있더라고요. 정말 즐겁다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계속 리뷰를 해볼 거고요. 여러분들은 이미 한번 뜯어봤지만 마치 처음 보는 것 마냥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미 개봉되어 있는 이 상자에 어머나! 이런 게 들어있네요. 이거랑 같이 이렇게 고양이 사료와 함께 닭가슴살 고양이 간식도 같이 들어있어요. 원래 이런 고양이 간식들은 애기 고양이용이 따로 있고 어른 고양이용이 같이 또 있더라고요. 여기 뭐 고양이의 운동량, 묘종, 나이, 계절적 요인, 기타 및 상황에 따라 적절히 조절하여 급여하십시오. 이거를 먹이지 말라는 <laughs> 소리로 들리는데 하여튼 이 가방 안에는 이게 들어있었어요. 이거를 제가 끼는 거를 영상을 봤었거든요, 예전에. 그래서 이거는 <coughs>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계속 돌리다 보면 이렇게 빠져요. 그래서 이걸 떼고 이 동그란 우주선 이거를 여기다 끼운 다음에 다시 돌려줍니다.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가방이 되게 엄청 반으로 접힐 정도로 지퍼가 되게 크게 돼 있는데 애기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는 애기가 들어갔는데 가방이 찌부가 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판을 여기다가 이렇게 찍찍이로 고정할 수 있게 됐는데 고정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런 구성인 것 같아요. 옆에는 크게 세 개, 세 개, 또 여기는 완전 망사, 망사로 고양이가 숨을 정말 자유롭게 잘 쉴 수 있도록 숨구멍이 다 트여져 있고요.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백팩으로 매도 되고, 하지만 저는 백팩으로 고양이를 매는 건 상상도 못하겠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맬 것 같아요. 이렇게 매고 릴리야, 릴리 한번 넣어볼까요?
짠! 봉쇄! 짠! 릴리야! 아, 귀여워! 릴리야. 랄라. 아, 귀여워. 크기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애기가 더 컸을 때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오, 저렇게 아주 약간 큰 정도인 것 같은데. 랄랄랄랄라. 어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예. 아, 옆에 구멍으로 숨도 쉬고. 릴리야. 어, 이렇게. <laughs> 어, 이쪽에 이렇게 보이기도 하네요. 릴리야, 나오자. 답답하지. <laughs> 릴리는 우주선 가방보다 박스가 좋나봐요. 뭐 어쨌든 이렇게 가방을 샀고요. 앞으로 이 가방은 이렇게 그냥 동물병원에 갈 때나 이렇게 이런 걸로 좀 더 가까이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사용할 것 같고요. 이제 곧 이 차 접종을 받으러 동물병원에 갈 예정이니까 아마 다음 영상쯤에서 릴리를 여기 안에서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그럼 여러분들 음, 다음 영상에서 우리 릴리를 다시 보도록 해요. 그럼 안녕! 여러분 안녕! 아, 안녕! 안녕, 안녕, 안녕!